일단 곽정은 씨의 목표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름 곽정은 베스트셀러 작가 겸 칼럼니스트 겸 방송인 목표가 있습니다. 알랭드 보통의 인생 학교처럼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를 만드는 공간, 어른을 위한 학교를 세우고 싶습니다.
오,
아, 꿈이 교장 선생님이에요, 그럼?
멋있다.
어울리지 않나요? 약간 삐사간 느낌?
느낌이 좀 있어요.
이런 생각을 언제부터 하게 된 거예요?
제가 수업이라는 형식의 이제 강의를 하기 시작한 게 3, 4년 정도 되었는데, 아, 이렇게 작은 센터에서 하는 거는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어서, 그래서 인생의 이제 재교육 이런 것들을 원하시는 성인들을 위해서 좀 큰 센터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해요.
아, 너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공감하는 게 사실 어른이 돼도 이게 인생을 다 하는 게 아니잖아요.
맞아요.
아, 그리고 심지어 제 절친이 저희 수업을 들으러 한번 갔었어요. 새 사람 돼서 나왔더라고요.
아, 진짜?
진짜로. 아, 진짜로.
아, 진짜?
제가 무슨 교주도 아니고 <laughs> 세 사람.
전 재산 바치겠다 그러더라고, 저기.
아, 좋네. 좋다.
약간 좀 철없는 어른들도 입학할 수 있나요?
아, 그럼요.
두 분 입학 신청하시죠?
아, 무슨 소리예요? 지금 딱 봐봐요. 교장 교감이에요, 지금.
에이, 무슨 소리예요?
<laughs> 닮은 꼴로, 닮은 꼴.
교장 교감이지.
아니지. 교장 이사장이죠.
야, 맞다, 이사장이네. 아,
그러면
이사장이에요.
이사장이네. 교장 이사장.
오케이. 교장, 이사장. 그러면은 얼마면 할 수 있어요?
교장 학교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
학교.
이렇게 지혜가 없어요.
뭐 얼마 하면 되냐고요?
바로 얼마로
돈이요?
얼마면 돼? 나 명예역 있잖아.
그래, 알지. 이 언니 장난 아니야.
감투 욕심 있고 그렇잖아요.
<laughs>